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 년 반 만에 인사를 드립니다. 아나운서 김세연입니다. 아직까지 코로나십구는 계속되고 있지만 또 올 시즌 순위 싸움이 그 어떤 시즌보다 치열하게 펼쳐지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뜨거운 순위 싸움만큼이나 뜨거운 활약을 펼쳐주고 있는 선수를 만나보려고 합니다. 어, 이번 시즌 직전에 깜짝 트레이드로 팀을 옮기게 된 선수인데요. 하지만 단순히 이적생이라는 수식어를 넘어서 지금은 새로운 팀에서 알토란 같은 역할을 톡톡히 해주고 있는 선수입니다. 특히 지난 유월 삼십일 경기에서는 팀의 접전 상황에서 이적 후 첫 번째 만루 홈런을 때려내면서 단숨에 영웅으로 등극을 하기도 했는데요. 또 최근에는 코치님과의 귀여운 가위바위보 세레머니로 화제가 되고 있는 선수입니다. 네, 이 정도면 어떤 선수인지 벌써 눈치를 채셨죠? 네, 맞습니다. 오늘 더그아웃 스토리에서 만나볼 선수는 바로 두산 베어스의 양석환 선수입니다. 네, 양석환 선수 반갑습니다. 저희 더그아웃 매거진과는 세 번째 만남이잖아요.
네.
팬분들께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어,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두산 베어스로 트레이드된 내야수 양석환입니다.
아,
그, 그, 그날도 이제 두산이랑 시범 경기 하는 날이었는데, 어, 끝나고 이제 소식을 들었죠.
네.
그래서 현수 형이 선수단이랑 인사를 할 수 있게 단체로 이제 시간을 만들어줘서, 네, 인사를 했는데
음.
좀 울었어요. 눈물이 나더라고요.
어. 두산에 왔을 때 좀 반겨줬고 챙겨줬고 이렇게 적응에 도움을 줬던 선수들은 또 누가 있을까요?
어, 일단 근데 그날 게임 할 때 사실 좀 소, 소문이 먼저 퍼져가지고 선수들 사이에서 <laughs> 두산 형들도 뭐해 빨리 옷 갈아입어 막 이런 식으로 장난도 쳤었는데, 어, 일단 뭐 세혁이 형이나 경민이 형이나 먼저 연락해서 같이 잘해보자 이렇게 연락을 해줬었고, 와서는 이제 뭐 재환이 형도 그렇고 잘 챙겨주고 있어서 잘 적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래요? 오. 네. 음. 음. 아, 그 타석에서 그러면 팀을 떠나서 유독 상대하기 어렵다고 느껴진 투수가 있어요?
우영이, 우석이.
아, 정우영, 고우석.
네.
어.
걔네가 <laughs> 마운드에 들어가면, 아, 타석에 들어가면 뭔가 감정을 가지고 맞힐 것 같아요.
네.
그래가지고, 아, 좀, 그래서 좀 겁을 먹고 들어가가지고 좀 잘 못 못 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아, 왜 맞힐 것 같다고 생각을 하세요?
약간 걔네 눈빛이 예, 좀 그냥 저 혼자 약간 그렇게 느꼈던 것 같아요.
아, 예전에 뭐가 있었던 건 아니고.
아, 그런 건 아니고 제가 되게 잘해줬었는데.
네. 아, 그리고 양석환 선수가 최근에 홈런 치고 나서 고영민 코치님이랑 삼루에서 가위바위보 하는 그 세레머니가 또 굉장히 화제입니다.
네.
어, 한 번 이길 때마다 오만 원?
네.
맞아요? <laughs> 근데 이, 어떻게 이걸 시작하게 되신 거예요?
어, 처음에 이제 개막하고 홈런 쳤을 때 어떤 세레머니를 한번 해볼까 하다가 처음에는 그냥 내기 없이 고영민 코치님, 코치님 가위바위보 한번 해볼까요?
음.
이렇게 해서 야, 그거 괜찮다 해보자 했는데 이제 고영민 코치님이 야, 판당 오만 원 한번 해보자 약간 이렇게 돼가지고 저도 제가 많이 이길 줄 알고 아, 코치님 좋죠.
어. 네.
그래서 시작을 했는데 지금 좀, 예, 많이 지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아니, 안 그래도 여기 분석을 해봤는데 홈에서가 전패더라고요.
네, 그런, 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어, 근데 이 정도 승률이면 코치님 그 가위바위보 패턴 분석을 좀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게 개, 저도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계속 지니까 그 제 생각에 제가 말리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코치님이 지금은 저보다 좀 하나 위에 계신 것 같아요.
아. 어. 아. 최근에는 또 보니까 세 번 연속 보자기를 내서 지신 것 같던데.
네. 또 이제 역수를 제가 쓴 거죠.
뭐 어떻게 생각을 하신 거예요? 이렇게.
뭐 이제 제가 빠를 내고 찌를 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거를 제가 묵으로 내, 낼 거라고 생각을 해서 뭐 이렇게 뭐 역에 역수까지 해서 계속 똑같은 거 한번 내보자 했는데 이제 계속 네, 패턴 분석을 저보다 잘하고 계신 것 같아요.
음. 아. 그럼 다음엔 뭘 낼지 혹시 하나.
이거 다음에는 가위를 낼 생각이에요.
가위를 내겠다 예고를 했는데 코치님이 혹시 보게 되신다면 또 수를 쓰실 텐데. 그 수의 수를.
보기 전에 치, 치, <laughs> 네, 나가기 전에.
음. <laughs> 아, 다음에는 꼭 이기시길 바랄게요. 네. 어, 나무위키를 찾아보니까 양석환 선수는 착한 성격에 얼굴도 귀염상이라 인기가 많다 이렇게 평가가 돼 있습니다. <laughs>
누가 <laughs> 착한 성격은 맞는 것 같은데 얼굴 귀염상은 아닌 것 같고 인기 많은 것도 아닌 것 같아요.
네, 더그아웃 매거진에서 항상 하는 공식 질문인데요. 양석환 선수에게 야구란?
야구 빼면 양석환의 인생을 말하기는 되게 간편할 것 같아서 그냥, 예, 그냥 인생 그 자체인 것 같아요.
음.
지금까지는 뭐 여태까지 살아오면서 반보다 더 넘게 야구를 했었기 때문에, 예, 지금은 그냥, 예, 제 인생인 것 같아요.
음. 인생 그 자체다.
예, 예.
그러면 마지막으로 저희 더그아웃 매거진 팬분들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네, 뭐 이렇게 좋은 기회로 인사드리게 돼서 기분 좋게 생각하고요. 어, 이제 시즌 반 정도 지났는데 또 남은 후반기도 이제 좋은 성적으로 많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늘 코로나 조심하시고 야구장 많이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